오, 예쁘게 나왔네. 진짜 가을 같지?
오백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우리는 동물원에 왔어요. 로운아, 안녕.
먼지 많으니까 이거 하자.
안녕. 어?
먼지 많으니까 이거 하자.
그래.
같이 해야 돼. 절로 가야지. 고개를 자꾸 들어.
이게 앉는 자세를 하니까 고개를 드는 것 같아.
음.
어, 성인 둘이랑
네. 얘는 공짜다.
애기는 공짜 삼십육 개월까지 그럴걸?
어.
무료일.
어.
어디로 가?
여기.
와, 근데 진짜 여기 완전 가을 같다. <gasps> 와, 진짜 좋다. 완전 예쁘게 나와. 어른은 일 인당 삼천 원입니다. 그래서 저희 두 명이라서 육천 원이고, 로운이는 아직 만 삼십육 개월 미만이기 때문에 무료 입장.
응.
우와, 하늘이 엄청 맑아. 오늘 딱 날씨가 좋아. 가기가. 아이코, 고개를 <laughs>
좀 젖혀놔야 되나? 힘들어.
알지? 고개를 다시 뒤로.
뭐 구경하고 싶나 봐.
그러게. 궁금한 게 많아. 지금 하늘 구경하고 있어.
응. 사람이 너무 없다.
오늘은 평일이어가지고 사람이 많이 없긴 한데 주차장에는 꽤나 많이 차가 주차가 돼 있더라고요.
나갈 시간인가?
근데 주말에 오면은 주차장에도 차가 댈 수 없을 정도로 차가 엄청 많고 미어 터져요.
이게 터져.
사람도 진짜 많고. 우와, 저 사람 저거 타고 간다. <laughs> 와, 근데 날씨 진짜 좋고, 우와, 지금 딱 해 지고 있는데 너무 진짜 가을 느낌 많이 나.
오늘 이거 누구야? 관심이 없어. <laughs>
<laughs> 로운아, 뭐야? 엄청 큰 새지? 커다란 새. 보고 있어?
관심 없어?
<laughs> 로운이 뭐 보고 있어? 아무것도 안 보고 있어?
응.
우와, 독수리.
엄청 크다. 여기 좀 봐봐. 독수리야. 쌩까네. 봤다. 드디어 봤다, 이쪽.
응, 독수리. 독수리.
오.
독수리.
저기 애들 모여있는데 얘는 왜 혼자 있지? 편먹기 놀이 하나? 우와, 뿔바 되게 멋있다. 어?
이제 여기 죽게 있다. 죽게 한번 죽게 해.
너 나 보고 있어?
냄새나.
<laughs> 냄새나서 표정이 안.
죽게 집에 어린 똥이 가게 이거 보자.
여기는 늑대의 숲.
사자, 호랑이,
오, 화자 호랑이는 이쪽에 있는 거야. 악어랑 구렁이도.
코끼리, 하마.
여기는 뭐 있어?
늑대 아닌 늑대?
로운이 좀 지루해하는 것 같아. 별로 관심이 없어.
응, 응.
아직 잘 뭐 몰라. <laughs> 늑대. 저기 늑대 있어. 근데 늑대가 뭘 먹고 있나 봐. 음, 공사하고 있네요. 여기로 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거지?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찾아서 가야지.
그래. 왼쪽, 오른쪽?
근데 이게 있으니까.
왼쪽? 로운이는 왠지 잘 듯 말 듯. 어, 바람 분다. 바람 불어.
응.
안 추우려나?
아, 여기 기- 오르막길이야. <laughs> 오르막길. 호랑이 늑대 이쪽인데? 늑대 있는 곳에 호랑이가 있나봐. 힘들어. 코끼리 보러 갈래? 캥거루랑? 근데 코끼리 캥거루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야? 호랑이하고 늑대가 같이 있는 거야. 그래, 가보자. 노니. 노니. 호랑이 못 봐, 그럼?
응?
뭐?
<laughs>
무슨 소리지?
응?
그 하마나 아니면 코끼리가 낳는
호랑이 소리인데, 호랑이?
이거 호랑이 소리라고?
어, 뭐 여기 같은데, 호랑이?
로나 호랑이 보러 가자. 호랑이 보러 가자. 호랑이 뭔지 몰라? 그 팝업책에 나오는 친구인데. 스트레칭하는 사자. 헉, 수사자랑 암사자랑 같이 있네. 얘네 둘이 부부인가?
이거 뭐야?
우와.
여기 안 보이겠다. 눈으로 보고.
안녕.
누나, 구찌야.
뭐야, 구찌야.
구찌랑 똑같아.
엄청 커. 안녕. 와, 너 진짜 크다. 잘생겼네. 아, 너 여자지? 예쁘게 생겼구나. <laughs> 사자 엄청 크지? 아, 사자가 아니고.
응, 응.
사자 맞지?
사자 맞아.
사자 엄청 크지? 동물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호랑이인지 사자인지.
응.
<laughs> 엄청 크지?
어,
얘 봐봐.
엄마 사자, 아빠 사자 온다, 아빠 사자.
우와, 엄청 크지?
여기 일로 와!
호랑이가 저쪽으로 갔어.
응.
봐봐. 근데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러지?
응.
넌 재밌었어? 우- 웃었어, 호랑이 보고. 아기띠 가져올 걸 그랬나봐.
누나 보여? 안 보이지?
알지? 무슨 일인가 이렇게 고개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거. 아, 귀여워. 가족인가 봐.
원숭이. 표범이다, 표범.
그때도 저러고 있더니 지금도 저러고 있네?
누구?
네. 왔다 갔다.
그때도 그랬어? 근데 아까 전에 사자도 그랬어. 근데 애들이 이게 다 제한된 공간이니까 그런가 봐, 계속.
방인가 봐, 그렇다는 거.
계속 이러네? 어, 안 보여. 땡기지 마.
응?
보고 있어.
안 보는 거 같은데?
보고 있었는데 자기가 또 이거 자기를 쳐다보잖아.
본다, 본다. 본다.
무늬가 있고 얼굴의 생김새가 다르대.
응, 쓰러졌어. 쓰러졌어.
어, 얼굴이 안 보이네.
형이랑 비슷하게 생긴.
눈이 본다? 모양이 있어서 그런가 봐. 보고 있어. 어딜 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어딘가를 보고 있어. 어디, 어디 보고 있어?
사람 보고 있는데?
아니야, 엄마 보고 있어? 곰. 쟤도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안 보여.
곰이 엄청 크다, 그지?
지루해, 론? 가자.
어, 로야, 너 너무 무거워.
경사 장난 아니다, 진짜. 가장의 무게. <laughs> 아, 새, 해가 지고 있어요. 코끼리를 찾으러 갑시다. 코끼리 어디 있을까? 아니, 아까 거기에서 삼백 미터 가면 있다고 했는데.
이거, 이거, 이거 봐.
여기 새 소리가 많이 나는데 새가 있나 본데? 거위. 음... 시작된 오르막길.
오르막길 내리막길.
아까 거기보다 별로 안 심하다.
오르막길 내리막길.
코끼리를 찾아서. 코끼리가 어디 있을까요? 오늘 운동 엄청 한다. 이쪽으로 가야 코끼리를 볼 수 있는데 표지판에도 이렇게 코끼리가 이쪽 방향에 있다고 돼 있는데 지금 공사 중이어서 코끼리는 다른 곳에 있나 봅니다. 아니, 해가 지고 있기 때문에 동물원에서 나갈 거예요. 네, 동절기면은 다섯 시까지 사육장에 있고 하절기에는 다섯 시 반까지 있는데 집 시간이 다섯 시 반이 다 돼갔기 때문에 동물들이 다 들어가고 있나 봐요. 노은이는 슬슬 짜증을 내는가?
응. <laughs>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저희는 이제 갈게요.